전과 기록 말소 가능 여부와 절차. 전과 기록 말소는 일부 경우에 가능하지만 법적으로 규정된 절차를 준수해야 합니다. 먼저 전과 기록을 말소하려면 일정 기간이 지난 후 일정 조건을 충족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예를 들어 경범죄나 특정 범죄의 경우 일정 기간 동안 재범이 없는 경우에 한해 기록이 말소될 수 있습니다. 전과 기록을 말소하기 위해서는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하고 관련 서류를 준비하여 제출해야 하며 법원의 심사를 거쳐 결정됩니다. 이 과정에서 전문적인 법률 자문을 받는 것이 중요하며 신청 절차나 구비 서류가 부족하면 말소가 거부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전과 기록이 말소되더라도 법적 효력은 완전히 소멸되지 않기 때문에 특정 조건에서 전과가 다시 부각될 수 있는 상황도 존재합니다. 따라서 전과 기록 말소를 원하는 경우 먼저 법률 전문가와 상담하여 정확한 절차와 요건을 파악하고 이를 충족시키는 것이 필수적입니다.